제가 국정감사를 앞두고 시야가 흐려서 병원을 갔더니 망막박리라고 하는 병증이 확인돼서 급하게 응급수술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기 흉하게 이렇게 섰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2대 국회 첫 국감이기 때문에 빠질 수가 없어서 질의 순서를 좀 당겨줄 수 있을까라는 기대를 했는데 마침 우리 존경하는 권영진 간사님께서 당연히라고 이렇게 받아주셔서 이렇게 질의 순서를 첫 순서로 하게 됐습니다. 배려해 주신 위원장님과 그 양당 간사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질의하십시오.
네, 질의하겠습니다. 따뜻한 인사말, 감사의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불편한 또 주제가 나와서 좀 민망하긴 합니다. PPT 띄워주실래요? 용산 어린이 정원에 대해서 많은 궁금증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구체적인 어떤 문제라기보다 이 사업 전체가 갖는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업을 보니까 우리 LH에서 위탁받아서 진행하는 사업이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국토부에서 일방적으로 위탁받아라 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받은 거죠.
꼭 그렇게 답변 드리기는 뭐하지만 저희 업무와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협의해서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네. 그래요. 뭐 그 전세사기 특별법 관련해서 피해자 구제를 위한 주무기관으로도 또 활동하게 되고 여러 가지 어려운 짐들을 다 또 맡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탁받아서 그 사업을 하시니까 이름은 용산공원 조성 사업이지만 이것이 예산을 보면 일종의 그 경직 예산이에요. 그러니까 장교 숙소에 관련돼서 매년 들어가는 예산 빼고 나머지는 거의 다 그 어린이 정원 사업에 다 들어가고 있단 말이죠. 그렇죠?
네.
근데 이 사업이 끝날 때까지 총사업비가 어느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까?
그것은 죄송스럽지만 저희가 판단할 수 있는 사항은 아니고 이 국토교통부에서 전체적인 사업을 해가지고 저희한테
예, 그러면 대략 언제쯤 끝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그것도 저희는 단순히 위탁기관으로서 국토부가 정해서 예산 정해서 준 사업에 국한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아무것도 모르고 위탁받아라라고 하는 국토부 고시에 따라서 위탁을 받았는데 총사업비가 언제 얼마나 들어갈지, 매년 연차별 계획이 어떻게 될지, 올해는 어느 정도까지 어느 정도 예산을 들여서 어디까지 사업을 진행해야 될지 LH 자체도 모릅니다. 세상에 이런 사업이 어디 있습니까? 조그마한 자치단체도 조그마한 기업들도 이렇게 안 해요. 정말로 비상식적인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것이고 그것을 LH에서 위탁받아서 하고 있는 겁니다. 맞죠?
예, 대답하시기 좀 힘드실 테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무려 187건의 용역 계약이 있어요. 사실상 정상적인 거면 22년도는 그냥 감안한다 치더라도 23년도부터 몇 년짜리 총사업비로 몇 년, 몇 년치의 행사기 때문에 이 사업을 어느 업체가 낙찰받게 만들고 그래서 그 업체가 쭉 사업을 진행하게 하는 게 상식이고 정상입니다. 그런데요, 무려 187건의 계약이 있어요. 이 가운데서 경쟁 입찰이 액수로는 많습니다만 계약 건수로는 123건이 수의계약입니다. 무려 187건 중에서 123건이 수의계약이에요. 이런 사업 보셨어요?
제가 알기에 수의계약 건수가 많은 것은 2천만 원 이하의 그 소액 계약이 대부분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아이, 그래요. 뭐 국가계약법상 법을 맞추려고 그리고 급한 뭐 시급한 예산 해서 법은 맞추려고 했을 텐데 지금까지 우리 저 대표님 이 업에 종사하시면서 이런 사업 보셨습니까?
예, 예.
이렇게 수의계약이 많은 단일 사업에서 이렇게 수의계약이 많은 사업 보셨습니까?
수의계약이 많은 건 사실인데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것처럼 금액으로는
그렇죠. 못 보셨죠. 이게 너무 비상식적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뭐냐면 그만큼 주먹구구식이라는 거예요. 어떤 사업을 진행할지 어떻게 진행할지에 대한 계획이 전혀 없이 예를 들어서 이런 말 들으면 뭐 불쾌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대통령께서 아 여기에 소나무 하나 있으면 좋겠네 라고 하면 소나무 하나 발주하고 수의계약으로, 대통령 부인께서 여기에 바위 두 개 있으면 좋겠네 라고 하면 바로 수의계약으로 바위 두 개 갖다 놓는 계약하고 이렇게 진행되지 않았겠느냐라는 것이 제가 물어보니까 그런 거 아니면 이렇게 수의계약이 될 수가 없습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주먹구구식으로 이렇게 진행되는 그 사업에 대해서 민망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수의계약을 최소화시키자 없애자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투명성 있게 하자라는 거 아닙니까? 수의계약은 내가 좋아하고 내가 이뻐하고 내가 친한 사람한테 사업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안 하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무려 그 137건의 수의계약이 진행됐는데 123건의 수의계약이 진행됐는데 그 가운데서 보니까 우리 정준호 의원님께서도 지적하신 부분도 있고 그리고 또 엔다라고 하는 업체가 용산공원 시범 개방 행사 대행 용역 무려 10억 2,673만 원짜리 이것도 수의계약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계약들은 대통령실에서 여기 맡겨라라고 준 거죠.
이것은 저희가 이걸 당시에 계획했던 것이 아니고 저희가 위탁용을 받기 이전에 이미 그 국토부의 용추단에서 계약된 것을 저희가 테이크 이어받아서 거기에 붙여서 지역 행사, 어울림 행사까지 포함시켜서 했기 때문에 금액이 이렇게 된 걸로 알고 있고, 이 엔다와 수의계약은 저희가
이미 계약된 것을 갖고 왔는데, 예. 네, 이거 매우 매우 중요한 말씀하셨습니다. LH 비용으로 계약이 되고 사업이 집행됐는데 대통령실에서 먼저 계약이 돼서 진행됐었다.
이건 저기 LH 저 말씀을 좀 드리면요.
그러니까 그 증거가 뭐냐면 계약 기간과 사업 그 수행 기간이 달라요.
제가
계약하기 열흘 전부터 이 사업이 진행되고 했던 것들이 이미 다 서류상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간상으로 별로 많지 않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의원님 잠깐 한 말씀만 드리면,
이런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LH에서 먼저 바로잡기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정말 이런 사업은요, 독재국가의 후진적 행정, 이것이 모두가 다 보여지는, 전형적으로 보여지는 사업 현장이에요. 이거를 LH가 수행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하고, 명칭도 당당하게 용산 대통령실 정원조성 사업 이렇게 바꾸어서 진행하는 것이 국민들께도 이 사업에 대한 의혹을 불식시킬 수 있는 것 아닌가. 꼼수로 돌아가고 있는 것 아닙니까? 여기에 우리 맑고 푸른 어린이 이름은 왜 갖다 붙입니까? 용산 대통령실 정원조성 사업, 이것이 정확한 사업 명칭이죠. 제가 LH에서 고생 많이 하셔서 LH에 이런 말씀드립니다만은 이렇게 주먹구구식으로 진행돼서 수의계약이 남발되고 수의계약 속에서 불투명한 업체들, 혹시 대통령실이나 힘 있는 사람들이 업체 소개해 주지 않았을까, 이런 의혹들이 너무나 많이 보이는 이런 사업을 LH에서 진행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더 바르게 투명성 있게 이 사업이 진행될 수 있도록 LH에서 노력을 해 주십사 하는 부탁의 말씀드리고요. 제가 준비한 여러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만 나머지는 서면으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존경하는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에서 잠깐 좀 말씀을
이상입니다.
예, 얘기해 보세요.
드려도 되겠습니다. 대통령실 예산과 LH 예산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이 사업은 국토교통부가 예산을 확보해서 저희한테 위탁한 사업이 예산이기 때문에 LH 예산이란 말은 좀 아닌 것 같고요. 또 말씀하신 대로 수의계약이 2022년에는 좀 과다에 있었는데 2022년 아시다시피 청사도 이전하고 초기이기 때문에 저희 직원들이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23년, 24년 가면서 수의계약 건수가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 이 용산 사업은 잘 아시다시피 이게 권력과 가까이 있는 사업이고 그러기 때문에 또 정권이 바뀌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문제가 또 제기될 수 있기 때문에 저 역시 저희 직원들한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꼼꼼히 사업을 챙기도록 하고 있고 추후에도 문제가 발생될 여지를 없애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존경하는 위원님께서 지적해 주셨기 때문에 더 유념해서 더 각별히 챙기고 수의계약이나 이런 부분이 적게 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하겠습니다.